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목심누리입니다. 곧 보여질 고양이 사진은 동아일보 오피니언 기사란에 실려있는 글을 그대로 옮겼음을 밝혀둡니다. 그리고 내용도 함께 올려보겠습니다. 우르릉 우르릉. 누가 시끄러운 소리를 내었는가? 꿀잠 주무시는데 환풍구 밖이 왜 이리 소란스러우냐? 준엄하게 으르릉 으흥 하는데, 그런데 왜 내 소리가 야옹 소리만 들리냐? 내가 호랑이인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호랑이라고 스스로를 판단하고 있었나 보네요. 종이 호랑이만도 못하단 말인지 결코 쥐새끼 한 마리도 잡지 못할 위용이었을까? 환풍구 속의 고양이가 표정은 무섭게 보이는데, 그리고 나름 으르릉 으르릉 소리를 냈는데도 실제 나온 소리는 냐옹 냐옹 소리만 나왔나 보네요. 고양이일 뿐이었습니다. 지켜본 십자수 호랑이가 더 위용을 떨치며 웃기지 마라, 내가 더 강해 하고 고양이를 조롱이라도 하듯 큰 입 벌려 으르릉 그려 보았지만 아무런 소리 없는 종이 호랑이였을 뿐이었지요. 그림보다 더 강하고 사랑스럽고 더 강한 실제를 봅시다.
야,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는 거야? 응, 이리 와. 응, 이리 와. 응. 잘 지냈어? 할아버지가 니인데 왔어. 어이구, 그래. 잘 지냈어? 어디 가? 됐다. 그만한다. 나비 이리 가는 거야? 이리 와. 오늘 나비도 있고, 오늘 할아버지도 여러 가지, 나비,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야, 야. 아까 저기 바둑이도 있었는데, 어디 가? 이리 와봐. 어디 가? 이리 와. 야, 이리 와, 이리 와. 어디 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리 와, 어디 가? 이리.
가버렸어.
그렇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생명체가 더 강하다는 사실은 불문가지랍니다.
아니, 가버리는 거야?
마늘밭의 마늘들이 혹한을 뚫고 쫑긋쫑긋 파란 어린 잎들을 힘차게 파란 하늘 향해 솟구쳐 오르는 3월 첫 봄의 텃밭 나들이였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 선생님들.